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반다이에서 나온 포켓프라 신제품이라고 하기에는 우리나라의 발매가 상당히 늦게 풀린 포켓프라 오십 번 에이스번을 조립해 보겠습니다. 이 박스 패키지에 에이스번이 역동적으로 이 화염볼 기술을 구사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. 상당히 자신만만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. 박스 옆면에 포징을 취하는 모습들이 나와 있는데요. 포켓몬 더블유 애니에서도 고우의 파트너 포켓몬으로 나오는데 그때의 모습이 떠오르게 만드는 모습입니다. 이 반대편 박스 옆면에는 러너 사진이 나와 있고요. 어, 러너는 네 장이 전부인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이 앞에 말씀드린 대로 러너 네 장이 들어있고요. 스티커 붙이는 부분이 꽤 있네요. 설명서도 단촐한데 풀컬러로 인쇄되어 있습니다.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스티커를 안 붙인 상태로 조립이 완성되었고요. 이 스티커를 안 붙이니까 왠지 역시 뭔가 무서운 느낌이 들어서 바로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. 하는 김에 이 입도 흐릿하게 보여가지고 입이랑 손에 먹선도 넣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포켓프라 에이스번 완성해봤습니다. 조립하고 스티커 붙이고 먹선 조금 넣어줘 봤습니다. 최근에 나온 그 포켓프라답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에이스번의 매력이 잘 살아있는 그런 프라인 것 같습니다. 네, 같이 들어있는 이 발판 부품이 이 홈에 있는 부분을 뒤꿈치에 끼워서 이렇게 장착을 해줄 수도 있지만, 요 반대쪽에 있는 예, 뒤꿈치에다가 끼워가지고 예, 이렇게 무게중심이 앞으로 몰리는 경우는 예, 뒤꿈치를 끼우는 방식으로 해서 예, 스탠드를 설치를 하면 상당히 잘 버티더라고요.
예, 그래서 이 스탠드를 이용해 가지고 이 화염구 기술을 쓰는 이런 축구하는 모습 같은 이런 포즈를 취해줄 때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어, 놀랍네요. 요즘 뭐 항상 무난한 것 같아요, 포켓프라는. 예. 그리고 아, 얼굴이 조금 표정 하나가 이게 너무 자신만만한 표정이라 가지고 좀 그런 건 있는데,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뭐, 예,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그런 프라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예, 다음 시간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